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이게 바로 팀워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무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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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무슨 일? 안쪽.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라자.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준비되었습니다.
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어. 안 돼, 거긴 건설할 수 없어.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알았어. 다들 모여서 저걸 움직여보자.
수송선 이동 중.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자, 간다. 라켓 레이저 천동기를 작동시켜보자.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부족. 안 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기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착륙 지점을 비우라.
무슨 일이죠?
준비 끝났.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정제소는 간헐천 위에 짓는 거야. 알겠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일이죠? 뭔 일 있어요?
화면 잡혔습니다.
업그레이드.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안녕들 하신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작.
어이, 좀 서두릅시다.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연구가 끝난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탐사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핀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듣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정하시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시겠습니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아이, 좀 서두릅.
여기는
장난 아닙니다.
목표물은
보급품이 더 있어야 할 거야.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보급고를 더 지원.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안녕들 하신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벌써 보급품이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채웠습니다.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예, 아주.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방어 드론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계속하세요.
장난 아닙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이걸 옮겨보자. 보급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방어 드론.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배달이 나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진정하시고.
방어를 시작해볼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깜짝이야. 예, 예, 대장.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핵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은폐 신호 감지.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연구 완료.
그럼 다시 전장으로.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저기 우리 병력 공격받고 있어.
집중 공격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통신 이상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방어드론 활성화.
좌표를 여기는 사이트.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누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아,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허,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진정하시고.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네네. 예, 대장님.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건설할 수 없어.
여기는
전투투와 배치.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낙하기를 보낼 것 같은데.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누굴 목표물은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사령부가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그리핀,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업그레이드 완료.
누굴 찾 목표물은 여기는 사이클론.
말씀해 보십시오. 목표는 어디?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장난 아닙니다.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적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